안녕하세요, 생글입니다. 오늘은 다꾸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요. 오늘의 주제는 wrapping지를 이용해서 꾸며보려고 합니다. 제가 제품을 주문하고 용품을 받았을 때 수공에서 들어있던 종이인데요. 종이가 너무 예쁜데 좀 구김이 있어가지고 좀 활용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좀 가지고 있다가 오늘 정크점처럼 재활용해서 오늘 제가 준비한 다양한 용품들과 함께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오늘의 종이는 60 다이어 좀 있지만 색감을 살려줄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여기는 약간 좀 튀는 듯해서 또 해줬어요. 그럼 이 하트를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색감이 거의 필요하지 않도록 자를 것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어디 다른 제품을 샀을 때 들어있던 도무송처럼 뒷면에 스티커가 있지만 저는 제가 노란색이 필요하지 않아서 다 잘라내려고 합니다.
노란색을 완전히 잘라버리면 핑크색이 잘라질 것 같아서 이렇게 또 핑크핑크한 느낌도 괜찮은 것 같고요. 오늘은 색감이 비슷한 계열로 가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하트의 배치에 따라서 들어가는 스티커 종류도 달라질 것 같아요. 터치를 많이 보일 것인지 작게 보일 것인지를 제가 이제 선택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우선 사이에 종이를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풀칠을 되도록이면 조금 꼼꼼하게 하는 편인데요. 중간에 나중에 뜨는 경우도 있고 혹시나 나중에 떨어질까 하는 생각 때문에 좀 많이 붙이려고 합니다. 하지만 테두리만 붙이셔도 상관없습니다. 가운데 붙일 때는 조금 더 간격을 유지해서 붙여주시는 게 좋고, 이럴 때는 반으로 먼저 접어주시고 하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되는데 제가 살짝 이 부분을 잊어버렸네요. 뒷면에 테이프를 고정해 놓고 붙이는 방법이니 그렇게 해보셔도 좋습니다. 꼼꼼히 잘 눌러주시는 것도 좋고요. 저는 오늘 이 드레싱지에 찢어진 느낌이 좋아서 그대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끝부분은 조금 윗부분을 잘라서 이렇게 살짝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부분은 재단으로 자르셔도 되고요. 저는 일정한 부분이기 때문에 칼로 살짝 잘라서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 종이를 붙이실 때는 끝부분을 잘 고정해 주시는 중요합니다.
컵에 담긴 정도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밑에 꽃 모양이라서 꽃 모양 스티커보다는 다른 부분이 나을 것 같은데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쪽은 투명이라서 선명하게는 보이지가 않네요. 얘들은 제품명이 없어서 제가 예전에 어디서 사두었던 제품들이다 보니까 소개를 해드릴 수가 없어요. 칼선이 나 있는 제품이라 사용하기는 정말 좋아요. 그래서 얘는 심플한 디자인으로 한번 꾸며야 될 듯해요. 아이들 얼굴도 있는데 한번 보고 하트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드네요. 그리고 스티커를 껴서 서로 연결 지점을 조금 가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만든 플립북이거든요. 제가 안에 스탬프를 좀 찍어두었습니다. 혹시나 괜찮은 부분이 있는가 이렇게 너무 빈티지한 느낌보다는 하얀색에 찍어둔 글자들도 괜찮지 않을까. 제가 만든 스탬프를 넣으니까 굉장히 분위기가 좀 달라지네요. 기차 모양도 붙이면 예쁜데 지금은 너무 분위기가 <laughs> 어울리지 않네요. 이런 글자 스탬프는 어디 쓰셔도 좋으니까 좀 찍어두셨다가 많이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세 가지 정도 제가 여기 우선 모양도 찍어뒀어요.
그래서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글자랑 얘도 붙이고 싶은데 풍선도 괜찮지 않을까요? 저는 느낌이 약간 이 빈티지로 흘러가는 이 느낌이 <laughs> 살짝 드네요. 역시 습관은 좀 바꾸기 어려운가 봐요. 그래서 저는 숫자 스티커를 쓰려고 지금 준비해뒀거든요. 오늘은 스티커를 한번 붙여서 제가 보겠습니다. 오늘은 9월 연도 마니까 09 24일. 숫자를 이렇게 쓰는 것도 편리한 방법이라서 숫자 일수도 좀 많이 쓰시더라고요. 여기는 제가 하트를 점으로 표현해놨고요. 이 종이를 붙이지 말지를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있는 것보다는 저는 있는 게 좋은데 다들 어떠신가요? 저는 그럼 반으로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직 제가 계획을 생각하지 못하고 붙여버렸네요. 접은 상태에서 칼로 잘라보겠습니다. 어떤 느낌이 드는지. 이렇게 자른 상태에서 뒷면을 이렇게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반반 나누어져서 굉장히 깔끔하게 붙어서 배치가 잘 된 듯하네요. 그리고 우리 여기 집을 붙이기 전에 글자 스탬프 표시를 이렇게 불 붙이고 여기 이제 조금 아기자기하게 집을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정색이다 보니까 약간 톤이 다운되긴 하네요. 쪽을 이렇게 구분. 집에서 연기가 나온다는 느낌보다 구름 모양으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꾸민 저희 집이 완성을 했는데요. 오늘 다양한 재료를 이용해서 다꾸를 해보았는데 여러분들도 가지고 있는 종이나 재료를 이용해서 저처럼 감성 느낌도 나면서 또 이렇게 밝은 분위기의 다이어리를 한번 꾸며보세요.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도록.